네, 오늘은 어, No Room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이 장 칠 절 우리 같이 한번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네, 오늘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냐면 여관에 있을 곳이 없었다라는 거야. 어, 제가 영어 성경으로 찾아보니까 There was no room. 어, 룸이 없다라는 거야. 어, 룸이 없다라는 것은 그 지금 여관이 어떻게 되어 있다라는 거죠? 아, 꽉 차 있다라는 거죠. 만약에 여관에 어, 빈 곳이 있었다라면 아마 이렇게 얘기했었을 거예요. There is a room. 어, 방이 있어요. 빈 방이 남아 있어요. 라고 말했을 거예요. 어, 트렌드 코리아 이천이십이라는 책을 보니까 어, 코로나로 많은 쇼핑에 우리 삶의 변화가 일어났는데 이 코로나 때 호황을 누렸었던 어플들이 있더라고요. 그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배달 어플들. 우리가 이제 음식을 시킬 때 이제 전화 안 하고 배달 어플만 사용해도 어, 다 이제 음식들이 집 앞에 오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 있고, 또 호황을 누렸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어, 숙박을 찾는 어플이래요. 그래서 이 숙박 어플들이 어, 호황을 누리고 있는데 이 숙박 어플들이 가장 호황기를 누릴 때가 뭐 여름의 휴가철이기도 하지만 어, 이 크리스마스 이브, 크리스마스 때라라는 거야. 한 분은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예수님의 말씀이 이때 이루어진 것 같대요. 지금 이 시대에 이루어진 것 같다라는 거야. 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동정녀인데 오늘날에 이렇게 동정녀들이 참 많대요. 결혼하지 않은 처녀들이 어, 임신하지 않은 일들, 임신한 일들도 참 많고, 그리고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 예수님의 탄생이랑 상관없이 뭐가 차 있죠? 방이 꽉꽉 차 있다라는 거야. 어, 이 크리스마스 이브 때가 되면은 하루 차이로 호텔의 비용이 두 배 이상의 차이가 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것도 예약을 하지 못해서 어, 사람들은 어떻게 예약을 할 수 있을까? 좋은 호텔에서 어, 좋은 와인을 마시면서 좋은 음식을 먹으면서 어떻게 시간을 보낼 수 있을까? 어, 사람들은 이렇게 좋은 호텔을 찾기 위해서 방을 꽉 채운다라는 거야. 아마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지금 여러분들이 아, 오늘 나는 좀 호텔에서 자고 싶다라고 방을 찾아도 어떻죠? 방이 이미 다 꽉 차 있다라는 거야. 어, 예수님 시대에는 왜 이렇게 방이 꽉 차 있을까요? No room, 왜 이렇게 방이 비어 있, 방이 없었을까요? 어, 당시 로마의 황제가 누구였냐면 아우구스투스라는 로마 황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진을 보시면 이 아우구스투스 로마 황제가 어, 이 로마가 점령하고 있는 모든 지역에 호적 조사를 명령을 내립니다.
호적조사를 명령을 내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세금을 원활하게 징수하기 위해서요. 지금도 인구조사를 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세금을 정확하게 더 많이 걷어들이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이 호적조사, 인구조사를 합니다. 어, 아우구스투스 황제의 로마 황제도 이제 호적조사 명령을 내는 거야. 근데 이 명령을 내가 태어난 그 고향에 가서 호적조사를 해야 돼. 출생지에서. 그래서 예수님의 아버지, 예수님의 어머니는 지금 생활 영역이 어디죠? 우리가 예수님 할 때 뭐뭐 예수라고 말하죠? 네, 나사렛 예수. 예수님의 아버지는 목수일을 어디서 하고 있냐면 나사렛에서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아버지의 이 고향은 어디냐면 베들레헴인 거야. 그래서 이 베들레헴에 호적 조사를 하기 위해서 이제 가는 거죠. 근데 예수님의 아버지, 예수님의 어머님만 호적 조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당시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어, 이 로마로부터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에 호적 조사를 하기 위해서는 이 출생지로 다 가는 거야. 그래서 이 베들레헴으로 가는데 많은 사람들이 호적 조사를 하기 위해서 이 베들레헴으로 가다 보니까 베들레헴의 이 숙박, 베들레헴의 그 여관들이 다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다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멀리서 온 사람은 그냥 밤이 되었기 때문에 다시 돌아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베들레헴에서 하룻밤을 묵고 가야 되기 때문에 그날 방이 다 가득 차 있는 거예요. 누가복음 이 장 칠 절 말씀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첫 아들을 낳아 강보를 싸서 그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There was no room. 방이 없다라는 거야. 지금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배가 가득 차 있어요. 이제 이 아기 예수가 태어나기 이제 직전인데 그 직전의 상황에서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이 방을 찾는 거야. 왜냐하면 지금 아기가 나오게 되는 상황이니까 얼마나 지금 긴급한 상황이에요. 지금 같았으면은 일일구라도 불러서 빨리 응급실로 가겠는데 그게 상황이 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아버지는 너무나도 긴급해서 제발 방이 있어요. 조그만 방이라도 괜찮아요. 제발 방이 있어요 라고 말하는데 여관집 주인은 이야기를 해요. 있을 곳이 없음이라라. 다시 말하면 빈 방이 없다라는 거야. 어, 예수님의 아버지랑 예수님의 어머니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이 방이 없다라는 소식은요, 절망의 소식이에요. 그런데 반대로 이 여관집 주인에게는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이 소식이 어떤 소식일까요? 지금 자영업을 하시는 사람들에게는 어, 예약이 지금 가, 가득 차 있는데요. 꽉 차 있는데요. 있을 곳이 없는데요. There was no room. 이게 주인, 주인이 되어 있는 입장에서는요, 너무나도 기쁜 소식이라는 거야. 어, 마귀가 하는 역할이 있어요. 마귀가 하는 역할은 뭐냐면 우리들에게 네가 주인이라는 거야.
선악과를 따먹어서 네가 주인 되라라는 거야. 우리 인생에서 우리를 무엇으로 만들게 만드냐면 예수님이 주인인데 내가 주인인 것처럼 살아가게 만들어요. 그래서 시간도 내가 주인이고 재정도 내가 주인이고 건강도 주인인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There was no room. 방이 없이 가득 차 있는 인생은 아주 성공한 사람 같아요. 약속 만들고 사람 만나고 빈 시간이 있으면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그 시간도 스마트폰으로 보고 음악을 꽂고 에어팟을 끼고 길거리에서도 사람들이 그 빈 시간, 그 비어있는 걸 못 견디는 거야. 그래서 비어있는 것을 어떻게 하면 나는 가득 채울 수 있을까? 그래야 성공한 사람처럼 느껴지는 거야. 근데 만약에 오늘 성탄절인데 불러, 불러주는 사람도 없고 시간도 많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느껴질까요? 오늘 성탄절인데 나는 파티에 가야 되는데 불러주는 사람도 없고 약속이 안 잡혀요. 비어있는 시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나는 실패한 것처럼 느껴져요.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실 때 빈 방이 없었어요. There was no room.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사람들은 자기가 다 주인 되어서 빈 방이 없었던 거야. 아기 예수님을 모실 수 있는 그 조그만 빈틈도 없었다라는 거야. 우리는 착각하는 거야. 내 인생을, 내 시간을, 내 물질을 그냥 가득 꽉 채워서 스케줄을 가득 채우면 성공한 것처럼 여겨져요. 그런데 오늘 그 빈방이 없어서 이 여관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제가 설교 시간에 많이 이야기하지만 이 가시나무라는 가사가 뭐냐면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 당신의 쉴 곳이 있나요 없나요? 없다라는 거야. 아이러니하게 주인에게는 빈방이 없어요. There is no room. 이게 그에게 가장 기쁜 소식일 것 같지만 우리를 구원하시기 오신 그 예수님, 생명 되신 예수님을 모실 수 없는, 받아들일 수 없는, 만날 수 없는 가장 안타까운 소식이라는 거야. 어, 정서적 흙수저와 정서적 금수저의 이 최성해 조서, 어, 조벽 교수님이 이런 얘기를 해요. 어, 우울하고 불안하고 죽고 싶다고 토론하는 상인, 성인들을 많이 만난대요. 이분들이 이제 상담가니까요. 근데 그 중에는 판사의 아들로 태어난 명문대 출신 변, 변호사도 있고, 의사와 결혼한 의사 집안 딸도 있고, 재력가의 딸로 자란 해외 유학파 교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괴로워한대요. 힘겨워한대요. 우리가 생각할 땐 no room, there is no room, 가득 차 있는 인생인 것 같은데 자기에게 찾아와서 뭐라고 말하냐면 부모를 원망하고 배우자를 증오하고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고 있다라는 거야. 어, 이 최성해 교수님이 미국으로 이제 유학을 가는데 유학을 가서 하버드 대학교 앞에서 아이러니하게 거지들이 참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거지들이요.
그런데 이 한국의 거지들이랑은 미국의 거지들이 좀 차이가 나더래요. 어떤 차이가 나냐면 한국의 거지들은 자기가 봤었을 때 이 책의 내용입니다. 저의 내용이 아니라 책의 내용에 이런 얘기를 해요. 한국의 거지들은 먹을 것을 먹어야 되겠다, 오늘 먹어야 되겠다는 목적 정신과 그것이 정말 뚜렷하대요. 근데 미국에 갔는데 미국 거지는 흐리멍텅하더래요. 알고 보니까 하버드 앞에 있는 거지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의 아버지가 부자였고 할리우드 연예인들인데 그 자녀들이 마약을 하고 우울증에 걸려있는 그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야. 팔을 보니까 이제 문신을 하고 있고 팔을 보니까 주사 자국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야. 자기가 생각할 땐 there is no room, 가득 차 있는 인생인 것 같은데 한 발자국 안으로 들어가 보니까 텅텅 비어 있다라는 거야. 미국 타임즈가 옛날에 발표를 한 적이 있어요. 우울증으로 인한 미국의 연간 경제 손실액이요 이십오조 원이 넘는데요. 그러니까 감기약보다 뭐가 더 많이 팔리냐면요, 우울증 약이 더 많이 팔린다라는 거예요. 방이 없어요 라고 살면 행복한 것 같지만 정작 예수님 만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there is no room, 저 빈방 없어요 라고 하면 집주인의 입장에서는 정말 행복하고 가득 차 있는 인생인 것 같지만 성경은 분명하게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를 위해서 오신 예수님, 아기 예수님은 그 여관에 있는 사람들 못 만났어요. 그런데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 오신 그 아기 예수님 누가 만난 줄 아세요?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오늘 누가 만났냐면요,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이에요. 당시 예수님이 태어나신 이 이스라엘에서는 이 목자를요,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무시를 했었어요. 그들을 차별했어요. 야, 오늘 성탄절인데 너 약속도 없니? 야, 오늘 성탄절인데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너 호텔에서 잠도 안 자니? 그렇게 느껴질 정도로 이 목자는 이 성탄절인데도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고 있어. 그런데 이 양떼를 지키는 이 목자가 있는 이 들판은 뭐죠? 방이 꽉 차 있나요? 비어 있나요? 온통 들판이 비어 있는 거예요. 이들은 there is no room이 아니라, 예, 주님, 방이 비어 있어요. 오늘 이 밤이 비어 있어요. 온 세상 여기가 들판이 비어 있어요 라고 얘기한다라는 거야. 그런데 그 주님의 영광이 가장 먼저 찾아간 곳, 주님의 영광이 가장 비춘 곳은 무엇이냐면 나로 내가 주인 되어서 가득 차 있는 그 여관이 아니라 비어 있는 그 목자들에게 찾아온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따가 결단으로 찬양할 텐데, 내가 주인 모든 것 내려놓고, 이 찬양의 가사가 이래요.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되어 있을 때, 내가 가득 차 있을 때 예수님을 만나는 게 아니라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예수님 저 비어 있습니다. 빈 방에 있습니다. 오늘 이 비어 있는 이 빈방 가운데 주님이 이곳으로 찾아와 주셔서 주님이 주인 되어 주세요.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할 때 하나님이 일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성탄절이에요. 우리가 성탄절다운 성탄절을 보내는 건 호텔을 가득 채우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스케줄을 가득 채우는 게 아니에요. 오늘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물어볼 거예요. 오늘 빈 방이 있니? 오늘 내가 머무를 수 있는 빈 방이 너희 집에는 있니? 우리 세린이가 예라고 말하잖아. 아무도 안 하는데 여기만 예라고 말하잖아. 예. 어, 거기도 있나요? 예. 아, 예수님 오지 마세요. 예수님 다음에 오세요. 지금은 꽉 차 있어요. 지금 제가 해야 될 게 너무나도 많아요. 예수님 지금 내가 이루고 싶은 게 너무나도 많아요. 들어오지 마세요, 예수님. 그게 아니라 오늘 목자들처럼 예수님 비어 있습니다. 내 마음이 깨어져 있습니다. 내 삶이 깨어져 있습니다. 이 깨어진 빈틈으로 예수님을 초대합니다. 예수님 와주세요. 예수님 함께 해주세요. 어, 성탄절 때마다 어, 교회마다 하는 연극 중에 하나가 빈방이 있습니까? 라는 연극이에요. 제가 찾아보니까 어, 이번에 부천에서도 하고 서울에서도 빈방이 있습니까? 라는 연극을 하더라고요. 어, 그런데 이 빈방이 있습니까에 이제 성탄절마다 이제 교회에서 연극을 하잖아요. 누구는 예수님 역할도 하고, 누구는 이제 마리아 역할도 하고, 누구는 요셉 역할도 하는데, 어, 교회에 그 한 교회에 이제 실제 있었던 이야기를 가지고 연극을 만든 건데, 어, 지체 장애가 있었던 한 친구가 있었던 거야. 그 교회 학교 아이들에게 다 역할을 주는데 그 지체 장애에 있는 친구에게는 역할을 줘야 될까 말아야 될까? 아, 역시 우리 아이들 박수 한번 해주세요 오늘. 네. 근데 이 교회 선생님이 고민이 빠진 거야. 아, 말도 잘 또박또박 하지 못하고 말도 더듬는 이 지체장애인인 윌리에게 이 역할을 줄까 말까. 다 아이들에게 역할을 줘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고민하다가 이 윌리에게 이제 역할을 주는 거예요. 어떤 역할을 했냐면 가장 대사가 짧은 거. 그 대사가 짧은 게 뭐였냐면 여관집 주인. 예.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과 마리아가 이제 오는 거야. 와서 막 정말 긴급한 밤으로 여관집을 이제 두들기는 거죠. 저기요, 지금 우리 아이가 태어날 것 같은데 빈 방이 있어요? 라고 말하면 윌리가 해야 될 대사는 딱 하나예요. 뭐죠?
없어요. 이 대사만 하면 돼요. 어, 그렇게 이제 연습을 하고서는 실제 이제 연극 날이 된 거야. 그 교회 학교 아이들 부모님들이 여기 이제 가득 차 있고 이제 교회에서 이제 대사를 하는 거죠. 아, 윌리도 나름 이제 연습을 열심히 하고서는 이 자리에 선 거야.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덕후라고 하거든요. 윌리가 여기 선 거야. 근데 예수님의 아버지가 이제 여관문을 두들기는 거야. 지금 아기가 태어날 것 같은데 빈 방 있습니까? 울면서 이제 이 아버지가 말하는 거야. 윌리의 대사는 뭐죠? 없습니다라고 딱 한마디만 하면 돼요. 근데 윌리가 막 말을 못하니까 이 앞에서 이 연극을 지켜보는 엄마들이 뭐라고 하냐면 없습니다, 없습니다. 교회 학교 선생님 뭐라고 말할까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아까 전에 아이들이 가사 잃어버리니까 우리 여기 도와주시잖아요. 그것처럼 없습니다, 없습니다. 이거 딱 한마디만 하면 돼요. 근데 윌리가 막 망설이는 거야. 그러다가 말하고 말하는 거야. 맞아요. 윌리가 이렇게 말하는 거야. 있습니다. 이 방 있어요. 빨리 들어오세요. 그러니까 이 연극을 준비했던 이 요셉과 마리아가 벙찐 거야. 뭐라고? 연극을 망친 줄 알았는데 이 윌리가 방이 있어요. 들어오세요 라고 말하는 그 대사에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기 시작하는 거야. 윌리가 연극에서는 그렇게 준비했지만 그 예수님을 내칠 수가 없는 거야. 예수님, 빈 방이 있어요. 들어오세요. 그런데 이게 연극을 망친 것 같고 깨어진 것 같지만 여기에 뭐가 있냐면 영적인 감동이 있는 거야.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내가 내 삶을 가득 채우고 내가 내가 주인 되어서 가득 채웠다라고 해서가 아니라 때로는 깨어진 대로 예수님 앞에 나오세요. 빈 방 있니? 사람들은 다 빈 방이 없어요. 가득 차 있어요. 내 스케줄 꽉 차 있어요. 근데 난 깨어져 있는 것 같지만, 우리는 그렇게 배워왔지만, 그렇게 연습했지만 오늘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 저 사실 깨어져 있어요. 빈 방 있어요. 예수님 오세요. 우리 요한 일서 일 장 팔 절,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죄가 없다고 말하면, 다시 말하면 저 빈방 없어요. 예수님 오지 않으셔도 돼요. 저는 가득 채워 있어요. 저는 여관집 주인인데요. 저는 괜찮아요. 예수님 오지 않아서 내 인생 괜찮아요. 죄가 없다고 말하면이 아니라 우리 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 죄를 자백하면, 다시 말하면 예수님 빈방 있어요. 저 마음 깨어져 있어요. 예수님 오세요. 예수님 오셔서 내 삶의 주인 되어주세요. 예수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내가 주인 삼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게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우리 시간 기도합시다. 오늘 예수님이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빈 방이 있냐, 빈 방이 있니라고 물어볼 때 우리가 세상에서는 빈 방이 없어야 성공하는 것 같고 내 삶이 내가 주인 되어서 가득 채워 있을 때 성공하는 것 같지만 오늘 우리는 윌리처럼 그것이 연약해 보일지라도 예수님 앞에 우리 솔직하게 고백합시다. 예수님, 저 깨어져 있어요. 제 마음에 빈 방이 있어요. 내 삶에 주님 비어 있어요. 예수님 가지 마세요. 예수님 가지 마세요. 내 삶의 주인 되어 주셔서 나를 채워주세요. 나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 시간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내 삶이 주님 깨어져 있습니다. 내 내, 내 마음이 깨어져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예수님 나와 함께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내 비어있는 내 마음 가운데 주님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빈 방이 있음을 주님 앞에 인정하기 원합니다.
내가 깨어져 있고 내 아버지 하나님 삶이 깨어져 있는 그 빈 방 있는 연약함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내 비어있는 아버지 하나님 마음 가운데 주님 찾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사랑으로 아버지 하나님 채워주시옵소서. 내 비어있는 마음을 그 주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아버지 하나님 채워주시옵소서. 오늘 아버지 하나님 세를 할 때 아버지 하나님 내가 주인 되어 있던 가득 차여 있던 그 방을 비우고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 여기 방이 있습니다. 예수님 여기 방이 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주인 되어 주셔서 오늘 우리 가운데 찾아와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성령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우리도 여관집 주인처럼 내가 주인 되어 있는 인생이 아니라 목자처럼 주님 방이 비어 있습니다. 주님 마음이 비어 있습니다. 주님 내 삶이 비어 있습니다. 이 비어 있는 이 연약함 가운데 왕 되신 예수님을 모실 수 있는 목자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리비추매 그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는 우리 성탄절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